경제적 자유로 가는 최소한의 습관, 하루 10분 돈 공부의 김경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재테크 목표는 수익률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재테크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재테크를 지금 한창 열심히 하고 계신 분 잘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재테크를 시작하기 전에 재테크가 무엇인지 그 핵심을 잘 알아야만 재테크에 성공할 수 있겠죠. 자, 재테크의 어떤 마인드셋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할까? 자, 재테크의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는 자산을 안전하게 불려나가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말하는 자산은 세 가지 함수로 되어 있습니다. 원금, 그리고 수익률, 그리고 시간입니다. 자, 이 세 가지 함수에 의해서 자산이 만들어지는데 시간은 보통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 상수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게 수익률을 어떻게 하면 높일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그것이 재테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또 중요한 것이 바로 원금이라는 겁니다. 자, 이걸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자산이죠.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재테크는 결국 자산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자산을 만드는 게 재테크인데요. 그러면 자산은 무엇일까요? 자, 자산이라는 것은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세 가지의 함수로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말하는 산이라는 것이 이 한자로 나을 산자라고 합니다. 나을 산. 뭔가를 계속해서 생산해내는 거죠. 영어로는 뭐 프로듀스, 뭔가를 계속 생산하는데 무엇을 생산하는 걸까요? 예, 당연히 현금입니다. 나에게 계속적으로 현금 흐름을 발생시켜주는 가치 있는 모든 것. 그러니까 자산은 바로 현금을 생산해 주는 것이다. 자, 그럼 이제 재테크가 분명해지죠. 재테크는 결국 자산을 만드는 거고 그 자산은 현금을 나한테 생산해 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자산을 우리가 다른 말로 재산이라고도 얘기하죠. 근데 이 재산을 잘 보면 이 재자는 재물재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뭔가 가치 있는 모든 것은 다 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뭔가 현금 흐름을 계속 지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발생하면 그걸 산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굳이 얘기하자면 현금, 그리고 또 금, 뭐 주식, 아파트, 뭐 채권, 토지 이런 것들이 다 재산이고 자산인데 굳이 속성을 이야기하자면 이 현금은 산에 가깝죠. 이자가 계속 나오니까. 금은 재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식은 산에 가깝죠. 이건 뭐 배당금이 계속 나오니까.
아파트는 원래는 재인데 이것을 남에게 빌려주면은 월세나 전세 같은 현금 흐름이 발생하니까 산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채권은 당연히 산입니다. 왜냐하면 뭐 약정한 이자를 계속 발생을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토지는 당장 현금이 나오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분해 낼 수가 있죠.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 남편이 나한테 계속 현금 흐름을 발생시켜 주는데 남편은 나한테 자산인가요? 네, 남편은 자산은 아닙니다. 양도, 증여, 거래가 가능해야 되는데 남편은 뭐 팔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산은 아니죠. 그러니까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는 것 중에 거래가 가능한 것, 이것이 이제 자산이다. 이렇게 우리는 정의할 수 있을 거고, 재테크의 목적은 바로 그 자산이고, 자산은 나한테 계속해서 현금 흐름을 발생시켜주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자산을 우리는 꼭 만들어야만 하는 걸까요? 자, 그것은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언제까지나 소득을 우리가 지금 어디 가서 직장 생활을 한다, 또 사업을 한다, 이렇게 돈을 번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소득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우리가 언제까지 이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우리를 대신할 수 있는 아바타가 필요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게 있지 않습니까? 나 일하지 않아도 그냥 계속 소득이 발생하면 좋겠다. 그럼 자산 갖고 있으면 된다는 거죠. 자산 갖고 있으면 된다. 그래서 워렌 버핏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만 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일은 생계형 경제활동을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정말 여유 있게 사회에 참여하고 봉사하기 위해서 참여하는 자아실현형 경제활동이 아니라 생계형 경제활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나 한 번은 찾아오는 것이 바로 이 비자발적 실업이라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니까 결국 자산은 일하지 못하게 되는 그 시간을 대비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사회 초년생들은 이제 막 인생을 이륙하고 비행을 시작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생이라는 비행을 우리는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비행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어떤 연료가 있어서 할 수가 있죠? 연료는 젊음, 아직까지 건강, 아직까지 능력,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이 비행기가 어딘가에 착륙을 해야 되는데 30, 40년 후에는 이 비행이, 우리가 이 연료가 무한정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무한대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젊음과 건강과 능력이 언젠가는 번아웃 됩니다. 다 소진되고 나면 우리가 어디에 착륙하느냐? 그것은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산이라고 하는 안전한 곳에 착륙을 하게 될지 아니면 그냥 태평양 한가운데에 착륙을 하게 될지, 그것은 우리의 재테크가 결국 결정을 하게 될 것이다. 그 재테크가 무엇인지는 굉장히 명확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공하는 재테크는 우리가 보통 자본력과 판단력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니까 재테크는 자산을 만드는 건데 자산은 일하지 않는 시간을 위한 것이고, 그러니까 저축이나 투자가 제 자산으로 가는 게 아니다. 그러면 이건 저축이 아니라는 거죠. 저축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니 저축해도 저축이 아니다? 그럼 그게 뭐냐? 예, 뭐긴 뭐야. 예, 잠깐 연기된 소비죠. 잠깐 연기된 소비. 그러니까 저축하고 투자한다 그래서 다 재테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 부분을 가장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구분해 볼까요? 우리가 돈 저축이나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결혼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저축과 투자하죠. 예, 해외여행 가기 위해서 저축하죠. 뭐 집 마련하기 위해서, 또 뭐 자동차 사기 위해서, 또 학자금 마련하기 위해서, 뭐 대학원 가기 위해서, 나의 전공을 좀 더 잘 살리기 위해서, 뭐 이렇게 돈을 모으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자, 결혼 자금은 어떻죠? 예, 결혼 자금은 재테크인가요? 예, 이거는 재테크가 맞죠. 왜냐하면 가정이라고 하는 인생의 중요한 자산을 만들기 위해. 자, 그러나 해외여행 어떻죠? 예, 해외여행은 소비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재테크가 아닙니다. 주택은 당연히 재테크죠. 자산을 만들어가는 거니까. 자동차, 결국 소비하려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건 아니죠. 학자금 마련, 물론 써버리는 것 같지만 나의 소득의 기간을 좀 더 영속적으로 좀 공고하게 만들기 위한 거니까, 예, 이것은 역시 재테크라고 볼 수가 있네요. 이거 말고도 많이 저축이나 투자의 목적은 많이 있습니다. 뭐 보장성 보험을 들기도 하고, 부모님 회갑이나 칠순을 준비하기 위해 저축을 하기도 하고, 사업자금을 만들려고 저축을 하기도 하고, 자녀 교육비를 만들기 위해서 저축과 투자를 하기도 하고, 개인연금을 가입하기도 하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보장성 보험은 당연히 재테크입니다. 소득을 지키기 위한 거니까. 그러나 부모님 회갑이나 칠순을 위해서 저축하는 건 이건 써버리기 위한 거죠. 예. 사업자금 당연히 재테크입니다. 예. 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또 저축을 하는 거니까. 자녀 교육비, 예, 중요한 거지만 어쨌든 쓰려고 하는 거죠. 개인연금, 뭐 나중에 노후를 위해서 이것은 재테크죠. 자, 이런 식의 어떤 나름대로의 개념을 갖고 재테크를 시작해야만 된다라는 거죠. 이게 없이는 어떤 것도 되지 않는다. 재테크의 기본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월 300만 원 정도 버는 30세 직장인들의 저축과 투자를 한번 살펴본 적이 있었죠. 대충 300만 원 정도를 벌면 평균적으로 대한민국의 직장인들은 107만 원 정도를 저축하고 있습니다. 그 107만 원이 전체 소득의 36%인데 그 저축의 내용이 정말 재테크로 흘러가고 있는지 아니면 연기된 소비를 위해서 저축하는 것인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 시간은요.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